덕이네 네잎클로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유튜브 딩동댕 노래방.
반갑습니다. 덕이네 네잎클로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2025년 5월 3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인천 여행을 가봅니다.
1km 앞
인천을 가야 되니까 좀 지루하잖아요.
음, 음.
아, 그래서 유튜브 <laughs> 둘이서 노래자랑?
안 해, 나는.
잠시 후 삼진강 휴게소입니다.
<laughs> 안 해. 그러면 혼자서 노래자랑?
응.
아, 알겠습니다. 혼자서 딩동댕 노래자랑을, 어?
내가 딩동댕 치줄게. 딩동댕은 내가 할게.
아, 그래.
24.2km 순천 JC까지 직진입니다.
그러면 자, 순천 JC 안내방송 나왔습니다. 띠띠빵빵 띠띠빵빵. 그 제목이 뭐요?
누군데?
혜연이의 고속도로를. 이건 어떻게 빨리빨리 편판 그래야지. 땡이가 딩동댕이가 고속도로를.
아, 벌써 그게 다 행기라. <laughs>
<laughs> 첫 번째 노래는 아, 땡 됐습니다.
땡땡.
그 다음 노래는
또 그 노래가.
사랑은 언제나, 아, 네, 허공을 부르겠습니다.
땡땡.
꿈이었다고 뭐지?
생각하.
생각하기.
가사도 모르면서 노래를 부른다고 땡땡.
아, 이것도 땡. 허공. 꿈이었다고 생각하기에 너무나도 아쉬움 남아 가슴 태우며 기다리기엔 너무나도 멀어진 그대. 사랑했던 마음도 미워했던 마음도 허공 속에 묻어야만 될 슬픈 옛 이야기.
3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서쳐버린 그날들, 잊어야 할 그날들, 허공 속에 묻힐 그날들. 다음 곡은
600m 앞에 단속 구간입니다.
갈등.
갈등, 이선희의 갈등입니다.
시작.
지금 나의 곁에 있는 사람은 누? 진정 날 사랑하실 사람인가요?
만식이.
그 다음 뭐지? 그대 연희님의 띠띠빵빵입니다. 버스를 타고 고속도로를 바람처럼 달려가자. 파도 소리가 들려오는 정다운 그 거리로. 띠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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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띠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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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가슴 쓰리던 어제 일들은 깨끗하게 잊어야지. 찌푸린 얼굴 주름 살펴보 크게 한번 웃어보자. 띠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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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띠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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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 이문세님의 파랑새입니다. 박수. 두두두두두두두두. 귓가에 지저귀던 파랑새, 마음의 파닥이던 파랑새, 푸시신 날개짓이 예뻐서 늘 곁에 두고 싶던 파랑새, 마음속에 파란 눈물 떨구고 꿈결처럼 먼 하늘로 날았네. 삐리삐리삐리 파랑새는 갔어도 삐리삐리삐리 쥐저개미 달리네. 삐리삐리삐리 파란 눈물 자국이 삐리삐리삐리 내 마음 물들이네. 숨을 못 쉬겠다. 아, 숨 조절을 잘못했어요. 많이 옵니다. 안전운행. 춘향휴게소로 갑니다.
점심은 춘향휴게소에서.
춘향휴게소에서 점심을 먹습니다. 저는 돈가스, 식이님은 라면입니다. 돈가스. 제육도 있어요. 라고 그네가 있습니다. 춘향이 좋네. 오늘은 비가 와서 사람들이 없어요.
안개가 멋있어요.
우유.
인천 가까이.
여기는 신풍휴게소입니다. 작네요, 차가. 저기 뭐지? 해상이 아니고 비행기다.
그래서 하는 게 비행기 보기 좋단다.
드디어 누야집에 도착했어요.
하고 이 쌀 들고 갈래.
완전히 인천 오늘 6시간 걸렸다. 6시간.
아, 이거 핵개가 오래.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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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어머야, 이렇게나 잘했어.
했거.
어머나, 너무 잘했네.
차린 건 없지만 마이 무라시가.
집에 왔더만. 푸짐하네, 푸짐해.
까는 거 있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고들빼기.
고들빼기도 없고.
고들빼기.
아, 또 뭐야, 낙지.
오, 이거 뭐야? 이거 연포탕이가 뭐야, 이거?
매운탕.
매운탕. 엄마 먹으하고.
낚시 내가 원래 어려 먹어야지. 빨리 보낸 거야.
삼촌이 우리는 밑반찬을 이렇게 해서 보내줘.
오, 맛있겠네.
그거 요 건져놔.
고들빼기도 한
이따 바글바글 끓일 때는. 하나 더 시키자.
두 개 넣었는데요.
두 개만 넣었어?
네.
짠데 쌈장을 왜 먹어? 몸에도 안 좋은데 짠데.
어, 그래?
어.
대전에 볼 일이 있어서 오는 김에 이제 형님 집에 들렀어요. 너무 푸짐하다. 고들빼기 너무 맛있고.
아니,
개고기는 너무 태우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너무 구우면.
맥주 한잔 먹어.
네.
자,
푸짐합니다. 저녁입니다. 6시간 걸렸습니다. 진교에서.
자기 손을 받더라고.
가 차려준 저녁 밥상. 식이님 누나가 차려준 <laughs> 저녁 밥상. 영상이
기름 안 떨어지네.
자주 안 와.
떨어지잖아.
계란도 삶아서 맥반석에 삶은 계란.
그거 갈 때 내가 갈 때 차에 갈 때 가가라.
네. 이 뭐야?
자두요.
자두. 오.
그것들은 주름이 없어.
<laughs> 그럼.
진짜라.
자두하고 미나리전 오징어 들어갔죠.
또.
또.
또 특별한 거 들어간 거 없나?
없어.
없어? 손맛이 들어갔지?
아니, 맛있어요. 맛만 있으면 돼. 아, 잘 구워졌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와, 아까 다 무슨 막 <laughs>
철판전이네.
철판전.
그랬더니 아, 맛있다 이거. 맛있습니다. 아주 맛있네.
어?
이장이 좋아. 맛있다. 이거 계속 들어간다 이거.
밀가루는 몇 개?
네.
이거 그럼 밀가루는 진짜 조금 안 넣어.
그러니까 아까 털내기 진짜 잘했다 그자? 한 번 더 굽을 것도 있고.
그래. <laughs>
아까 뚜껑을 보냈는데.
이 너무 뜨거우면 맛이 안 나.
이거 보면네.
저는 얇게 구워야, 얇게
너무 뜨거우면 안 돼.
아, 뚜껑 보면네.
구워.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먹고 있어.
형 식이는 이런 거를 안 좋아하는가 봐.
아, 좋아해.
아, 맛있어요. 꾸요.
한 판 더.
한 판 더.
<laughs> 묶어 더블로 가.
<laughs>
자, 그자.
아, 제일 맛있는 거야.
아까보다 아니야 더 맛있어.
더 맛있어? 응. 그래, 더 맛있네.
맛있다. 이거 이렇게 다 깨놓게.
얇아야 돼, 얇아야 돼.
아, 아까 더 얇았어.
저는 얇아야 돼.
아까보다 얇아. 여기는 망향 휴게소입니다. 망향 미술관. 요는 300년 된 느티나무 비트박스가 있습니다. 비트박스만 기억하세요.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